여기는 지금 마론 언니네 집이고요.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청수 받고 있어요. 그리고 김 피디가 오랜만에 여기 데크에 올라가서 새똥 천지 데크를 좀 닦으려고 합니다. 저도 언니네 집에서 이렇게 우리 차 내려보니까 되게 신기하네요. 이렇게 높은 데서 내려다본 적이 없었잖아, 나도.
이렇게 베란다가 딱 맞아서 그렇지.
어, 다행히 언니네 집 테라스하고 이렇게 높이가 딱 맞아가지고 너무 좋네요. <laughs> 터키 사는 마론 언니한테 정말 도움 많이 받고 신세 많이 지고 갑니다. 사정없이 주방세제 투하. 열심히 일하는 김 피디에게 마론 언니가 사과잼을 바른 빵을 가져다 줬습니다. <laughs> 창문 높이랑 같아서 너무 좋다. <laughs> 먹고 힘내. 항상 그 부분이 세차를 해도 까만 물이 안 없어졌었거든. 이번에 아주 후련하게 씻어주네. 마론 언니한테 신세를 너무 많이 져서 저희가 언니네 테라스를 비밀리에 청소를 해주고 있습니다. 나중에 언니가 보면 기분이 좋으시겠죠? 짜잔! Welcome to 카파도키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카파도키아의 심장을 보고 계십니다. <laughs> 오늘 저희 여기에서 에이티비 투어 할 거예요.
<laughs> 오늘 어드벤처 준비되셨습니까?
두근두근 두근두근 신나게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오랜만에 빠라바라바라바. <laughs> 저희 오늘 에이티비 팀은요, 가이드분이 한 분 계시고요, 우리 마론 언니, 그리고 아뎀 형부, 그리고 한국에서 여행 온 이진님, 그리고 저희 부부, 그래서 여섯 명이 주르륵 한 팀이 돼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전운전 할게요.
자, 가봅시다. Hello, 안녕하세요.
Ahmet.
아흐멧.
아, 고글도 판매하고 있고 이것도 다 있는데 저희는 브롬톤을 싣고 와가지고 고글이 있어서 저희는 저희 고글 준비했고요.
어, 어.
햇빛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저희는 잠시 후에 가면 복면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잠시 후에 얼굴이 사라지더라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제 피부는 소중하니까요.
또 이름하고
<laughs> 네.
네.
사인 좀 해주세요.
네.
네.
여기 이름하고 생일하고
<laughs>
어, 아유, 영어 못해도 괜찮아.
그다음에.
음.
아유, 터키어 못해도 돼. 우리 형부가 한국말을 이렇게 잘하시거든요.
음. 우리 팔십이 년생 아뎀 형님. <laughs>
카파도키아에서 아뎀을 찾아주세요.
개띠 아뎀 형님을 찾아주세요. 꼼꼼하게.
꼼꼼하게.
저희는 무장단체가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 민들레입니다. 저의 이 모습으로 오늘 열심히 달려볼게요. 카파도키아가 지금 완전 시즌이라 햇빛이 너무 강합니다.
음.
태양을 피해야죠. 내 피부는 소중하니까.
로즈밸리 여러분 구경시켜 드릴게요. 날아라 덤보! 먼지까지 털어주는 서비스. 드디어 로즈밸리 에이티비 투어를 마쳤습니다. 여러분 강추! 저희 오늘 여러분과 함께 라이브 방송으로 행복한 시간 보내고, 아우 수다를 하도 떨어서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또 우리한테 장소 제공해주신 우리 마론 언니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 맛있는 양고기 먹으러 왔어요.
양파티.
아니 근데 이렇게 기본찬이 많이 나오네? 아니 뭔가 떡갈비스럽지 않아?
에즈메라고 토마토랑 야채 넣고 소스 만든 석류 주스 뿌렸고요.
소스잖아.
이건 양, 어, 이건 가지, 가지 샐러드.
아, 양파, 가지, 토마토.
이건 뭐 기본 샐러드. 얘는 çiğ köfte라고, 예, 원래는 소고기, 생소고기가 들어가는데 요즘 생소고기 잘 안 넣고 곡식 넣고 향신료 넣어서 주물러서 이렇게
음.
아, 아.
떡처럼 만든 거.
이걸 많이 먹으면 지겨워서 지겹대 해가지고 지겹대 아니에요?
아우, 아재 개그 진짜. 이거는 요거트.
요거트 소스.
요거트. 자, 그리고 여러분 여기 튀르키예 식당 오시면 이렇게 물이 나와요. 그럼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러죠. 어머, 한국이랑 서비스가 똑같아. 물 그냥 주나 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아닙니다. 이거 오픈하시는 순간 돈 내셔야 해요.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아, 여기는 빵이 주식이기 때문에 빵은 항상 나오는 것 같아.
빵은 공짜입니다.
밑반찬이랑. 아, 밑반찬 많이 나오는 건 너무너무 좋다.
음,
지글지글. 이건 섞는 게, 아, 섞어도 되는 거구나. 근데 양갈비가 이렇게 조금 해도 되는 거예요?
소스 찍어야지.
응?
왜?
아. 너무 맛있어. 와, 조그만데 이렇게 맛있어?
부드러워?
와. 아, 여러분 여기 식당 좌표 찍어드릴게요. 혹시 여기 괴레메 오시는데 렌트하시면 이 식당 오셔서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와.
와.
오, 양뼈 발라버리네.
미쳤어, 미쳤어. 완전 살살 녹아버려요. 민트 여러분, 튀르키예 여행 오시면 양갈비와 닭고기를 드십시오. 소고기는 좀 질겨요.
와, 근데 여기는 닭고기도 닭갈비살이죠. 닭갈비살.
어떻게 닭고기가 이렇게 부드럽죠?
역시 현지 고수분의 추천 식당은 다르긴 다르네.
와. 여기 마론 언니가 추천하는 레스토랑입니다. 너무 맛있어. 왜 이곳에 말들이 이렇게 있을까요? <laughs> 아름다운 말들의 땅 카파도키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리나라는 저쪽 방향으로 구천팔백칠 킬로미터가 떨어진 것 같아요. 꼴에
여기 마을이 지어지면서 동굴 마을이 발견됐대요. 저 구멍들이 전부 다 집 한 채 한 채 한 채인 거예요.
음, 숨어 살던데.
어, 저 봐.
근데 왜 이걸 보니까 나는 우리나라 그 불가마가 생각나지, 느낌이?
뭐?
<laughs> 모양이.
어, 오늘 불가마하기 딱 좋은 날씨다.
소금방, 보석방.
날씨가 조금 밝았으면 더 좋았겠지만.
자기 위로 먹구름 장난 아니야.
우리 민트님들 튀르키예 여행 빨리 오셔야겠는데요. 여기는 아직 돈을 안 받고 있는데 지금 돈 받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빨리빨리 서두르세요. 그 당시에는 어떻게 이런 데를 파고 들어가서 살 수가 있었을까요? 정말 힘들었을 것 같아. 이 땅속에 굴을 파고 들어가서 산다는 걸 상상해보면 아, 정말 너무나 힘든 삶을 사신 것 같네요. 음, 좀 뭉클하다 나는 마음이. 이곳이 이제 현대로 들어오면서 여기 도시 개발을 하다가 발견된 곳이래요. 여기에 칠백 개의 공간이 이렇게 발견됐다고 합니다. 칠백 개의 공간이면 도대체 여기서 몇 명의 사람들이 숨어서 지냈다는 걸까요? 이 안에 교회가 있는 거예요. 이곳 안에 십자가가 들어있습니다. 아, 여기서 숨어서 기도드리고 한 거야, 종교활동을.
음.
이곳에 다 옹기종기 모여서 기도를 드리고 예배를 보고 숨어서 살았던 거죠.
음.
어, 짠하다 조금, 그쵸? 이렇게 보시면 층층이 집이 있었던 것 같아요. 마치 달동네처럼. 지금 또 기도가 시작됐나 봅니다. 자, 그럼 그들의 세상으로 저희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Let's go.
생각보다 되게 크다.
음.
어머, 난 되게 작은 동굴인 줄 알았더니 정말 큰 사이즈예요. 이 미터는 넘겠는데 높이가? 여기 있는 돌멩이가 동굴을 팔 수 있는 도구였나 봐요. 얘를 좀 뾰족하게 만들어서 이 동굴의 흙을 적셔서 조금씩 조금씩 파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동굴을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대단하네요. 이 동굴 하나 파는데 도대체 얼마나 많은 시간이 투자된 거야. 와, 무슨 타임머신 타는 것 같네. 우와, 어, 계단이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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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깊어. 가도 가도 끝이 없네요. 헉, 세상에, 얼마나 깊은 거야? 우와. 생각보다 미끄러워. 흙이어서, 흙계단이어서.
음.
그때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네, 세상에. 아까 그 대리석같이 생긴 그거를 조각조각 이걸 다 파는 거잖아.
음.
아, 대단하다. 엄청 넓어요. 밑에 내려오니까 이렇게 넓은 공간이 나타났어요. 여기서 도대체 몇 명의 사람들이 살았을까요? 어머, 나 소름 끼쳐 지금. 어머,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공간이 점점 더 넓어지고 있어. 얼마나 답답했을까, 이런 데서 사느라고. 어, 마음이 좀 그렇다. 김 피디도 이렇게 들어오고.
조심하셔야 돼요?
미끄러워, 미끄러워. 흙밭이야. 너무 놀랍지 않아요, 김 피디?
어, 그니까.
생각보다 높지. 여기 도대체 천장이 몇 미터인 거야?
오, 진짜.
야, 차. 엄청 높아. 여기 한 지금 김 피디 키가 백구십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한 사 미터 되는 거야. <laughs> 엄청 크다. 저희가 써져 있는 그 설명을 읽고 왔잖아요. 아무래도 완전 정확하진 않지만 여기에서 아마씨유, 뭐 포도 이런 거를 여기다 넣고 발로 밟아서 그걸 이렇게 내려서 여기다 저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추어잖아, 아마도.
근데 그 아마도
아마.
어쩜 이 땅 속에 이렇게 엄청난 공간이 숨어 있을 수가 있어? 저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남의 문지방을 넘어서 남의 집으로 한번 들어가 봅니다. 여기에서 어떤 가족들이 살고 있었을까요? 와, 모든 게 연결돼 있네. 김 피디 집이었어. 정말. 와, 여기는 더 넓네. 여기는 동굴이 두 개야. 터널처럼. 엄청난 미지의 세계다 정말. 완전 아치형이다. 여기 또 있네.
동굴 속 와이너리로 초대할게요. 따단! 여기 보이시는 오른쪽 넓은 공간에 포도를 여기다 쌓아놓고 발로 밟습니다. 그럼 우리 포도즙이 일로 또르륵 떨어지겠죠. 예전에는 여기가 흙으로 만들어진 동굴이 아니라 이 부분에 석회질을 해놔서 여기에 와인을 모을 수가 있었던 거죠. 여기에 모아진 포도즙을 항아리로 옮겨서 숙성을 시켜서 와인으로 만들었다고 하네요. 방금 포도를 모아놓고 발로 밟는 공간에 제가 지금 서 있고요. 이쪽으로 포도를 한 송이 한 송이 던져준 거죠.
음, 여기다 던져가지고 쌓아서 밟은 거지.
나에게 포도를 던져달라!
이건 맷돌이 아니라 문 출입구거든요. 사람이 들어가면 이걸 닫아가지고 보호를 했다는 실물 한번 볼게요.
짠! 맷돌 문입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음.
여기 아마 내가 봤을 때 큰 나무 같은 거 있잖아.
음,
그거를 꽂아서 이렇게 돌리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이렇게 얘가 둘려서 이 동굴 입구를 막는 거지.
음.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렇게 막히는 거지.
어. 그러니까.
그 안에서 나올 때도 문 열 수 있었겠지? <laughs> 외출할 때만 당, 잠그는 건가?
<laughs> 항상 이 문 앞에 마을에서 가장 힘센 사람이 있는 거 아니야?
아, 보초가 한 명씩 서 있을 수 있었겠다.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딱 이렇게 잡고.
여기로 넣어서 손금 확인해서 주민인지 아닌지 확인하고 그런 거 아니었을까?
<laughs> 아무튼 여기는 맷돌 아니고요, 도너스 아니고요, 출입문이라는 거.
<laughs>
여기가 exit가 있는데 와, 이렇게나 <laughs> 진짜 좁아.
좁아. 나 한번 들어가 볼까? 아, 여기 약간 폐쇄공포증 있으신 분은 좀 힘드실 수는 있어요.
어, 여긴
상당히 틈이 좁고 낮아요. 제 키가 백육십팔이니까 여러분 감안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딴, 딴, 따라단, 딴, 따라단.
조심해, 머리 박지 말고.
어머. 근데 들어오니까 조금 괜찮아. 여기 입구만 조금 낮고 들어오니까 내가 쓸 수가 있어.
음.
Come on, 여러분도 오세요. 이렇게, 이렇게 딱 들어올 수 있는 공간.
음.
괜찮죠? 이 정도면 뭐 살기에 나쁘진 않았겠네. Come on, come on. 아, 조금씩 구겨지긴 한다. 다리가.
야, 이 집에서 나가려면 이거 힘든데? <laughs> 어, 집 나가기 힘드네.
아, 출퇴근하기 힘들겠어.
이거 어깨 이거 넓은 사람도 힘들었겠는데?
<laughs> 자, 이렇게 세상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아, 야, 봅시다, 봅시다.
그래서 여기로 나갔나 봐. 혹은 여기로 위로. 이렇게 올라오면 아, 세상이 이렇게 보이지. 이게 다 세워지기 전에는 여기도 그냥 호화 벌판이었겠지. 황무지 벌판. 이곳에 이렇게 멋진 도시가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이십 년을 넘게 터키에서 거주한 오리지널 터키 사는 언니 마론 언니가 추천한 항아리 케밥 맛집! 여러분 잠시 맛보고 가실게요.
어, 인테리어도 깔끔하고 따뜻한 느낌. 어, 벽난로가 있네요, 뭔가.
Best of best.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인데요. 에사츠 타와라고 어, 우리나라로 따지면 소고기 철판볶음?
아,
아,
이제 여기 유명한 항아리 케밥.
항아리, 항아리.
아, 얘가 항아리구나.
네. 저기 아바노스라는 지역에 강 주변에서 난 흙으로 만든 항아리예요.
아,
음, 그래서 카파도키아 지역에서만 먹을 수 있는 로컬 음식이죠.
음.
아,
그래서 맛은 이렇게 네 종류 있어요.
아, 이게, 이게 어떤 거예요?
이거는 야채맛, 이거는 소고기, 이건 양고기, 이건 새우.
야채?
좋아.
음.
음.
마론 언니는 어떤 걸 추천해 주시겠어요?
저는 새우 여기서 이렇게 해산물 잘 못 먹으니까 새우맛 제일 좋아하고 소고기도 맛있어요.
아,
네네.
어, 양은 조금 냄새에 민감하신 분들은 양은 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터키 요리인데요. 가지 요리예요.
어, 나 가지 좋아해요.
음.
어, 가지 안에 토마토 소스랑 볶은 고기를 넣어서 오븐에 구운 건데요.
이거 그거다. 고추.
네, 맛있어요.
어. 기본 찬이 나왔네요. 여기는 꼭 이렇게 기본 찬처럼 이런 걸 좀 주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빵. 이거는 그냥 서비스로 나온 빵 같아요. 신 피자 같은 느낌?
음, 맞아요.
아, 맛있겠다. 튀르키예식 소고기 철판 볶음 나왔고요. 마론 언니 추천 가지 요리도 나왔습니다. 어머, 너무 귀엽게 생겼다. 이렇게 생겼구나. 말로만 듣던 항아리 케밥이 이렇게 생겼군요. 자, 우리 무시무시한 오빠가 칼을 들었어요.
어.
와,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 너무 따뜻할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그거 너무 뜨거워.
<laughs>
아, 뜨거워. 항아리 케밥은 조심해서 드세요. 담백하고.
맛있네. 가, 가지가 포근포근하고.
아, 역시 가지 맛은 가지가지.
맞아. 전 쇠고기를 먼저 먹어볼게요. 소고기.
뜨거워, 뜨거워. <laughs> 정말 뜨겁지? 새우랑 얘랑 맛이 완전 다르네.
그러니까
얘가 더 담백해, 언니. <laughs> 얘도 맛있다. 많이 드세요.
제가 소고기 줄게요.
음.
아니요, 근데 소고기도 맛있어요.
소고기는 또 소고기의 진한 이런 스튜 같은 느낌이 있으니까.
저 빵 좀 줘봐봐. 나도 먹어볼래.
아, 맛있다. 어.
아, 형부!
<laughs>
Hot summer morning into middle of the day. It was a hot summer morning into middle of the day.